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항상 연예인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핫 뉴스일까요? 저희의 뉴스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최근 김정현의 서현과의 무례한 사건은 아마도 가장 눈에 띄는 뉴스이며 많은 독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호기심 많은 사람들은 서현의 태도가 어떤지 모릅니다. 누군가는 여배우가 매우 불안정하고 상처를 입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실입니까? 이 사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면 저희와 함께 하십시오. 최악의 상대 배우를 만났지만 최고의 연기를 펼친 가수 겸 배우 서현. 시간의 남자 주인공 김정현의 스킨십 연기 거부 및 중도 하차, 그로 인해 멜로 복수극이었던 장르는 복수극으로 바뀌었지만 서현은 잘해냈다. 저격할 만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서현은 침묵했고 연기로 승부했습니다. 시간은 이천십팔 년 작품으로 장르는 멜로 복수극. 누구에게나 유한한 시간. 결정적인 매 순간 저마다 다른 선택을 해 지나간 시간 속에서 엮이는 네 남녀의 이야기입니다. 서현은 약혼자의 배신 자매와 엄마의 죽음으로 복수를 꿈꾸는 설지연을 맡았고, 김정현은 설지연의 복수 상대이자 시한부 삶을 사는 천수호 역을 맡았습니다. 이때 서현은 오랜 시간 몸담았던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떠나 걸그룹 소녀시대에서 배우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중요한 출발점에 서 있었습니다. 첫 작품이 시간이었기 때문에 서현은 설지연을 사랑했고 작품과 배우들 그리고 제작진을 아꼈습니다. 하지만 서현은 시간 첫 방송부터 곤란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시간 제작 발표회에서 김정현이 서현의 팔짱을 거부하고 뚱한 표정으로 가만히 앉아있는 등 건방진 태도로 태도 논란에 휩싸인 것입니다. 김정현 측은 그가 시한부 역할에 몰입했다는 변명을 내놨습니다. 김정현은 결국 건강상의 이유로 하차했습니다. 김정현은 드라마에서 빠졌고 새로운 인물 투입 없이 서현과 나머지 배우들이 남은 이야기를 끌어나갔습니다. 김정현 때문에 시간의 장르는 멜로 복수극에서 복수극으로 바뀌었습니다. 배우들과 제작진의 열의로 시청자들은 시간 뒤에 고통이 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김정현의 하차 후 책임감이 더 커졌어요. 잘못하면 작품 자체를 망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무조건 잘해야 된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사실 겁났어요. 하지만 내가 노력한다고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아주 좋은 경험을 했어요. 시나리오가 바뀌면서 멜로가 없어진 건 아쉬웠어요. 라고 서현 시간 종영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십이일 오전 디스패치는 김정현이 시간 출연 당시 서예지와 연애 중이었고 그로 인해 작품에 집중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서예지는 김정현에게 스킨십 거부와 로맨스 거절을 요구했습니다. 물론 김정현은 이를 받아들였고 작가와 감독에서 수정을 요구했습니다. 뜻대로 되지 않으면 헛구역질도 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처음에 그를 걱정하던 스태프들도 반복된 행동에 의심을 키웠다고 했습니다. 대화 내용과 스킨십 장면을 수정하기 전 대본까지 공개되자 대중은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한 김정현 때문에 서현이 불쌍하다고 동정했습니다. 하지만 서현은 불쌍한 게 아니라 프로답고 멋있게 드라마를 끝낸 것입니다. 나머지 배우들과 시간 제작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현은 수많은 카메라 앞에서 김정현에게 대놓고 무시를 당했습니다. 서현은 당황하지 않고 제작 발표회도 잘 끝냈고 김정현의 중도하차에도 극을 잘 이끌어 나갔습니다. 김정현에게 무시를 당했다고 안타깝게 바라볼 일이 아니라 완벽하게 잘 해냈습니다. 칭찬해주는 것이 맞다. 김정현의 행동은 지나쳤고 그로 인해 서현은 현장에서 눈물을 흘릴 만큼 상처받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서현은 끝까지 최선을 다했고 할 수 있는 최고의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제작진의 수고로 이뤄진 작품을 주연 배우로서 끝까지 이끌어간 것만으로 대단합니다. 김정현의 민폐 속 서현의 프로의식은 더욱 빛납니다. 저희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